안녕하세요, 빠다입니다. 이제 우주의 록 이벤트도 시작한 지 꽤 지나가지고 요 파편을 많이 모으신 분들, 그러니까 다 채우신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, 그래도 아직까지 이 파편을 빨리 모으는 방법을 모르실까봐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. 이제는 경쟁전과 일반 전투가 두 개로 나뉘어졌기 때문에 전설 리그든 일렉트로 삼십삼 리그든 저 밑에 있는 해골 리그든 무한 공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무한 공격. 그러니까 무제한으로 공격을 할 수 있다는 거는 빨리 모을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리고 당연히 에, 그냥 공격을 들어가서 뭐 삼 분 다 쓰는 게 아니고 이렇게 바바킹은 스파이키볼처럼 던질 수 있는 거, 파편이 이제 방타탱이거든요. 그리고 아처퀸은 자이언트 화살, 워든은 fireball을 들고 가고요. 로챔은 방패하고 로켓창을 챙깁니다. 그리고 마법도 번개와 지진을 한 개 챙겨갑니다. 밑에 것까지 받아가면은 이게 자원이 아깝기 때문에 그 요 메달이라든가 아깝기 때문에 요렇게만 가져가서 공격을 들어갑니다. 상대 찾기 일반 전투로 들어가서 요렇게 유성이 떨어집니다. 그럼 밖에 나와 있는 거는 그냥 이렇게 어, 잡으면 되는 거고요. 그리고 안에 있는 거 이런 거는 얘가 오 번개 일 지진에 겨우겨우 안 깨집니다. 그러니까 붙어 있다고 하면은 다섯 개를 쓰면 이렇게 육 포인트, 오 포인트 밖에 안 남거든요. 뭐 번개가 더 있다면 이렇게 제거하면서 부수고 그냥 바로 나가면 됩니다. 이제는 트로피가 깎이는 일도 없습니다. 예전에는 막 트로피가 밑으로 깎이면서 뭔가 이게 파밍하기가 좀 애매해졌는데 이제는 트로피가 깎이는 게 없어요. 자, 이렇게 좀 흩어져 있다고 하면은 바바킹은 여기 넣어가지고 지진스보를 써서 그냥 저거 정리하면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뭐 하나는 안쪽에 있으니까 번개 지진을 쓴다고 하는데 번개가 좀 부족해졌다. 그러면은 로챔 로켓창을 던지고, 아니면은 이제 아처퀸 자이언트 화살이나 워든 fireball을 던져가지고 이렇게 잡아내면은 진짜 금방 모읍니다. 그냥 잡아 던지는 거 장비 위주로 다 들고 가서 번개랑 같이 들고 가가지고 어 빠르게 한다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여섯 개 쓰면 정리되거든요. 그 다음에 아처퀸 자이언트 화살 다 이제 쏠 줄 아시죠? 쏘고 난 뒤에 번개 나머지 쓰면은 뭐 fireball도 쓸 필요 없고 어 상황에 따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주 모으기가 이제는 너무 쉬워졌고 저도 뭐 금방 모아서 보너스까지도 어, 다 모을 것 같네요. 그리고 지금 슈퍼셀 스토어에 롱 메달 백 개짜리 공짜로 주는 게 또 나왔습니다. 이게 전체 다 주는 거고 순차적으로 백 개씩 주는 것 같아요. 어쨌든 저는 이거 다 받으면 이제 이백 개를 받을 수 있고요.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 보면 아직도 그 로챔 그 저주받은 챔피언이 안 나온 것 같은데 그거는 나오는 대로 제가 어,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뭐야? 어둠의 지식은 뭐야 이거? 어둠의 자식도 아니고. 이 엘릭서, 특히 자원이 있는 건 절대 사면 안 돼요. 무한 파밍 시대 이런 거는 절대 사면 안 되고, 물론 내가 너무 다크가 너무 필요하다 지금 어, 그런 분들이 아닌 이상은 절대 사지 마시고 어, 책이나 포션 위주로 어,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여기 등불도 있고요. 혹시 뭐 이제 구매할 게 있으시다면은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어, 크리에이터 코드 FADA 빠다를 한 번씩 입력하고 구매해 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되니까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, 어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Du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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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un. Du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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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un. Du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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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un. Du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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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un.